깔맞춤이 예쁘죠? 요즘은 이렇게 나는 요런 놈이야 하듯 얼굴이 다르답니다. 프랭크죠. 프랭크 중에서도 입장이 빨갛고 환엽성을 가진 아이가 아메스트로, 또는 노랗게 입장이 노랗게 복륜이 들은 아이들이 뭉크랍니다. 뭐 같은 프랭크라도 이렇게 요즘은 성장기에는 이렇게 확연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거든요. 근데 뭐 좀 지나서 이제 둘 다 다 열 받으면 나 열 받았어 하듯 아주 시뻘겋게 되잖아요. 그래서 구분하기 힘든데 요즘은 두 녀석이 이렇게 나름의 멋스러움을 뿜뿜 뿜어내고 있답니다. 아주 곱죠? 새색시 얼굴 같지 않나요? 이렇게 노란 복륜으로 물이 들은 아이가 뭐 프랭크 또는 프랭크뭉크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이 아이가 뭉크랍니다. 이런 깔맞춤이 예쁘잖아요. 근데 이제 성장기를 지나서 날이 뭐 기온차가 심해지고 핫한 날씨에는 뭐 시뻘개지면 프랭크 슈퍼클론이나 똑같아지거든요. 새빨가면 시뻘개져요. 근데 요 뭉크는, 프랭크는 입장이 뾰족하고 이렇게 노란 복륜이 든답니다. 이렇게 시뻘건 싼 아이가 나 열 받았어 하는 아이가 프랭크 슈퍼클론이죠. 얼굴도 시뻘개지면서 이 아이는 뭐 어려서 지금 입장이 뾰족한데 환엽성으로 강한 얼굴을 가진 아이가 프랭크슈퍼클론 또는 아메스트로라고 부른답니다. 요즘은 얼굴이 이렇게 확연히 다름을 보여주는 예쁜 다육이랍니다. 안녕하세요. 김남주의 산정호수 다육이 모습입니다. <laughs> 점점 봄의 다가옴을 느끼죠. 그래도 아직은 뭐 꽃샘추위도 많이 남아있고 갈 길은 멀답니다. 그렇다고 너무나 일찍 봄나들이, 다육이들이 봄나들이 하느냐고 환기시키느냐고 문을 활짝 열었다가 아차 싶어서 창문 설거지를 잘못해 놓으면 냉해 입거든요. 그래서 요즘이 제일 또 위험할 때랍니다. 그래서 다육이들 냉해 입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. 요즘은 아주 깔맞춤이 예뻐요. 너도 나도 나만의 고유한 색감으로 얼굴을 짱 하고 비춰주어서 예쁜 구석이 있는 다육이들이랍니다. 오늘은 아주 그냥 모처럼 프랭크 뭉크하고 프랭크슈퍼클론, 아메스트로하고 구분을 쉽게 잘 못하시잖아요. 새빨개지면 뭐 둘 다 다 똑같은 아이라서 모르는데 요즘은 자기만의 뭉크는 뭉크다운 얼굴을 하고 있고요. 프랭크 슈퍼클론은 슈퍼클론다운 얼굴을 하고 있답니다. 얼굴이 불이 났죠? 골란 모습이 예쁜 요, 요 아이가 이제 시뻘건 아이죠. 프랭크 중에서도 요 입장이 환엽성으로 좀 넓고요. 이렇게 빨갛게 달아오는 아이들이 뭐 프랭크 슈퍼클론이라고 부른답니다. 다른 이름으로는 뭐 아메스트로 이렇게 불리기도 하거든요.
요즘 뭐 붉게 물들면 진짜 나만큼 열받은 놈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. 그럴 정도로 아주 새빨갛게 물이 든답니다. 이 아이가 프랭크 슈퍼클론이고요. 아메스트로죠. 이렇게 노랗게 복륜이 드는 아이들이 프랭크 또는 프랭크뭉크 이렇게 불리는 아이거든요. 그래서 요즘은 이렇게 두 녀석이 나는 요런 색감이야 하고 구분을 해줄 수 있게 아주 멋지게 물이 들어서 착하답니다. 둘 다 다 이제 뭐 성장기를 지나서 뜨거운 여름, 핫한 여름이 오면은 둘 다 다 시뻘개지면 똑같은 아이가 되거든요. 그래 구분점을 찾기가 쉽지 않은데 요즘은 이렇게 깔맞춤을, 자기만의 깔맞춤을 해줘서 구분하기가 쉽답니다. 이 아이가 프랭크 슈퍼클론이랍니다. 이 프랭크 슈퍼클론이 아주 새빨갛고 환엽성이잖아요. 그래서 적심을 해주면 굉장히 멋지거든요. 이렇게 적심을 똑딱 해주었더니 삼둥이로 멋지게 올라왔어요. 이런 군생도 괜찮잖아요. 요 프랭크들은 적심을 해주면 자구들을 잘 올려주거든요. 그래서 군생으로 적심군생 만들어도 예쁘장하답니다. 이 아이가 프랭크 뭉크예요. 뭉크도 적심하면 이렇게 잘 올려주거든요. 멋쟁이죠. 이렇게 깔맞춤이 잘 되기 때문에 적심군생도 뭐 복스러움이 많답니다. 귀티가 철철 나는 프랭크 뭉크랍니다. 요즘 색감이 아주 짱이거든요. 이런 아주 귀티나는 색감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오, 뭉크 <laughs> 그런답니다. 이 아이가 뭉크예요. 이렇게 멋쟁이 프랭크들이요. 프랭크 슈퍼클론이나 뭉크들을 적심을 하면 뭐 예쁘게 잘 올라와 주지나요. 근데 이제 적심은 이렇게 묵은둥이를 적심하면은 요 목대도 목질화 돼 있고 적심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. 그게 적심하기가 좀 어려워요. 적심하기가 어려운데 적심한 자구들은 이렇게 왕성하게 올라오는 거는 굉장히 왕성하게 올라오거든요. 뭐 워낙 세력이 좋은 아이, 목대가 굵은 아이를 적심을 해서 여기에 적심한 부분이 있잖아요. 자구들이 이렇게 세력이 왕성하게 올라왔답니다. 근데 좀 목대가 너무 굵은 아이를 적심하고자 하면은 왠지 잘 커팅도 잘 안 되고요. 쉽지만은 않거든요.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완전히 묵은둥이 아이들을 적심을 하는 것보다는 목질화된 목을 적심하기가 쉽지가 않아서 이렇게 살짝 목대가 목질화되지 않은 아이들을 적심해 주면은 비교적 적심도 쉽고요. 이렇게 올라오는 아이들도 좀 뭐라 그럴까요? 쉽게 올라온다 그럴까요?
더티함, 지저분함 없이 깔끔하게 올라온답니다. 그래서 너무 묵은둥이 목질화된 오래된 고목에 창다육이를 적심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어린 쪽으로 되는 아이들이 적심을 해주면 적심하기도 쉽고요. 훨씬 더 올라오는 모양새도 깔끔스럽거든요. 그래서 살짝 어린 아이들을 적심해 주는 게 좋답니다. 요 깔맞춤이 대단하죠? 요 아이들이 뭉크고요. 아주 곱죠? 색감이 참 고, 고와요. 노란 복륜이 들어있어서 예쁘고, 요 아이들이 프랭크 슈퍼클론이거든요. 프랭크 슈퍼클론인데 이제 이제 조금은 아직 어려서 그렇지 엄마의 손톱을 닮아서 날카로움이 있답니다. 묵은 아이들은 적심하기가 힘들다고 그랬잖아요. 적심은 적당히 조금은 <laughs> 적당히 잘 자란 아이들을 적심해 주는 게 좋거든요. 뭐 요 정도 올라, 요 정도 올라와서 아랫 입장도 충분히 나, 남기고 위에 입장도 충분히 자를 수 있는 아이들을 적심해 주는 게 좋답니다. 적심은 요 아랫 입장도 충분히 남아 있어야 되잖아요. 그죠? 모주에서 올리는 자구의 입장도 충분히 남아 있어야 되고, 적심한 아이의 아이도 입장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해야 되거든요. 너무 위로 바싹 자르면 요 적심한 아이가 바스러지고 말아요. 그래서 아랫 입장과 윗장이 충분히 남을 수 있는 정도로 자라고 나서 적심을 해주는 게 좋답니다. 요 아이는 적심이 잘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아랫 입장도 충분히 남기고요. 윗입장도 적심한 아이도 잘 흐트러지지 않게 할 정도로 서로 나누어, 나누어서 적심을 해주는 게 좋답니다. 요 정도는 자라야 돼요. 아무리 적어도. 아주 예쁘게 적심이 잘 됐죠. 이렇게 모주의 입장도 충분히 생장점들이 충분히 남아 있어야 되거든요. 너무 박하게 잘라버리면은 모주가 요 줄기가 말라버리면서 무너지기도 쉽답니다. 요 정도는 남아 있, 있어야 된답니다. 적심한 자구도 이렇게 생장점이 완전히 무너지지 않도록 줄기를 잘라 줘야 되거든요. 너무 바싹 잘라버리면 요 적심한 아이가 바스러지고 말아요. 그래서 요 적심한 부분은 뭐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<laughs> 욕심이 있어서 요, 요 적심한 아이로부터 입장을 이렇게 세배서 잇꽂이를 해줄 줄 거고요. 요 아이는 이제 요 줄기에서 뿌리가 비치면 삽목을 해줄 거랍니다. 요 정도는 남겨, 남길 수 있는 아이를 적심해 주는 게 좋아요. 여기도 요 아메 프랭크 슈퍼클론이죠. 아메스트로도 요 정도 크기가 좀 적당히 남아 있는 아이를 적심해 주는 게 좋답니다.
이렇게 모주의 잎장이 좀 충분히 여유있이 남겨 두셔야 되거든요. 뭐 세, 잎장이 세 개, 네 개 이렇게 남겨 두시면 허물어질 수도 있어요. 요 아이는 저도 뭐 살짝 어린 것 같아서 욕심을 잔뜩 내서 잎장이 몇 개 안 남겨뒀는데, 이렇게 남겨두시는 게 불안, 불안하시면 요 자, 자구를 조금 덜 저거 하더라도 모주의 잎장은 충분히 남겨주시는 게 좋답니다. 요 적심한 아이는 뭐 이렇게 잎장을 세벼서 요 아이 잎, 세빈 잎장은 잇꽂이해 주시면 되고요. 요 적심한 아이는 상처 부위가 아물면 마른 위에 올려서 삽목을 해 주시면 된답니다. 이 아이는 프랭크슈퍼클론 아메스트로지나요. 요렇게 어린아이를 적심해 주면은 잘 됐을 때는 다행인데, 잘못됐을 때는 모주가 망가지든 요 적심한 아이가 망가지기가 쉽거든요. 그래서 너무 어린 아이들을 적심하는 것보다는 조금 키워서 적당한 크기로 자란 다음에 적심을 해주는 게 안전하답니다. 너무 어리니까 살짝 겁은 나지만 그래도 보여드리기 위함이 있어야 되니까 뭐 적심을 한번 해볼게요. 일부러 좀 우위를 잘라 보겠습니다. 그래도 어린데도 적심이 잘 됐거든요. 이렇게 너무 어린 아이들을 적심을 하면은 요 생장점이 끝에가 잘리잖아요. 그러면 요게 와르르 무너지거든요. 그래서 너무 어린 아이를 적심해 주는 것보다는 조금 왕성하게 자란 다음에 적심을 해주는 게 좋답니다. 어린아이들을 적심하면 요 모주의 잎이 적게 남기면은 요 줄기가 말라버리거든요. 여기도 너무 이제 바싹 잘린 것 같은데, 이렇게 바싹 잘린 아이들은 잘못하면은 요 줄기가 말라버리거든요. 그래서 적심은 웬만큼 자란 다음에 해주시는 게 좋답니다. 요 정도 자라면 충분하잖아요. 좀 널널한 아이로 해야 마음 쫄리는 것도 좀 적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좀 조금은 자란 아이를 적심해 주시면 마음도 편하답니다. 그래서 너무 어린 아이들을 적심해 주려고 그러지 마시고요. 적당히 자란 다음에 적심해 주는 게 좋아요. 요 정, 요 정도 자라면 이렇게 적심해 주면 쉽잖아요. 이렇게 자란, 잘 자란 아이들을 적심해서 군생으로 키우시면 thank you랍니다.
이렇게 적심을 하면요, 많은 분들이 뚝딱 하고 얼굴이 올라오실 줄 아는데, 요 적심한 아이는 이렇게 적심한 아이는 한 달 정도요. 한 달 보름, 거의 두 달, 한 달 보름에서 두 달 사이면 요 줄기 부분이 말라서 상처 부분이 아물어서 뿌리가 비치고요. 이렇게 적심한 모주는 고맙게도 요즘 날씨가 좋아서 한 달 정도가 되면은 요 적심한 부근요, 요 생장 잎장과 줄기가 붙어 있는 생장점에서 자구들을 내려준답니다. 프랭크 슈퍼클론이나 프랭크 뭉크는 적심을 해주면 군생이 어, 엄청 예쁘게 올라온답니다. 그래서 적심 군생도 키우면 굉장히 예쁘고, 프랭크 쪽 아이들이 아주 새빨갛지 나요. 깔맞춤도 잘해주고, 그래서 군생도 굉장히 예쁘거든요. 그래서 군생도 예쁘니까 한번 적심으로 기깔나게 <laughs> 멋진 다육이를 키워보시와요. 오늘도 행복을 듬뿍 담는 멋진 일상 되시어요. 감사합니다. 다육이는사랑입니다. 프랭크슈퍼클론 아메스트로랍니다. 프랭크 슈퍼클론을 아메스트로를 적심하면 이렇게 아주 마디게 잘 자라주거든요. 요 프랭크는 또 묵둥이가 되어도 무너짐이 없어요. 거의 무너지지 않고 단단한 모습을 보여주어서 thank you죠. 이런 모습으로 한번 멋지게 집에 프랭크나 아메스트로가 있으면 과감하게 한번 <laughs> 적심에 도전해 보셔요. 멋지죠? 이런 다육이를 키워보면 재밌거든요. 한두 분 정도는 만들어 보시는 것도, 공부해 보시는 것도 thank you랍니다.